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26살의 남편과 결혼했어요. 결혼 후 저는 남편과 함께 꽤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어요. 남편은 돌아가신 시아버님께 물려받은 펜션 하나와 모텔 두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중 모텔 하나는 제가 직접 관리하며 운영하고 있죠. 저희에게는 아들이 둘 있어요. 그렇게 남편과 아들 둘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어요. 어려웠던 시절을 이겨내고 이렇게 안정된 삶을 살게 될 줄은 저도 몰랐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운영하는 모텔 데스크에서 여느 때와 같이 체크인 업무를 보고 있는데 한 여자가 남자와 함께 들어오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죠. 화려한 옷차림에 명품 가방을 든 그 여자는 20년 전 고등학교 시절 저를 끊임없이 괴롭혔던 강수진이라는 동창생이었거든요. 물론 처음부터 괴롭혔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다른 친구들과 다르지 않게 지냈어요. 딱히 더 친하지도 그렇다고 안 친한 것도 아닌 그런 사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된 후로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 애는 제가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아버지와 단둘이 산다는 이유로 또 가정형편이 어렵다는 이유로 다른 친구들 앞에서 저를 무시하고 놀렸어요. 심지어 급식비를 내지 못했을 때는 거지 같은 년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대학에 진학하지 않고 취업한다고 했을 때도 대학 갈 돈도 없냐, 평생 그렇게 살래? 라며 비웃었던 아이였어요. 그렇게 그 애는 절 끊임없이 무시했어요. 고등학교 내내 3년을요. 그런데 그 강수진을 이렇게 만나다니. 세상 참 오래 살고 볼 일이더라고요. 20년 만에 저희 모텔에 온 그 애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20년이 지난 제 모습이 달라 보였나 봐요. 아니면 함께 온 남자와 너무 신이 나서 주변을 볼 겨를이 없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강수진은 키를 받아들고 상기된 얼굴로 빨리 올라가자라고 하며 황급히 남자의 손을 잡아 끌었어요. 저 남자가 남편인가? 아니면 그냥 남자친구? 아니면 불륜 상대? 이런 생각을 하며 일을 계속하고 있었죠. 그 남자가 강수진을 바라보는 눈빛이 뭔가 달랐거든요. 게다가 둘 다 결혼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설마 둘 다 유부남 유부녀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제 일이 아니니 신경 쓰지 않으려 했어요. 2시간쯤 지나자 다른 손님이 퇴실하신다고 나오면서 문제가 생겼어요. 저기요, 앞차 좀 빼달라고 해주세요. 나가야 하는데 막혀서 못 나가겠네요. 확인해보니 손님의 차이긴 한데 키를 맡기지 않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차에 붙어있는 번호로 전화를 걸었어요.
여기 M모텔인데요. 차 좀 빼주세요. 그러자 예상치 못한 중후한 남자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모텔이라고요? 당황스러웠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죠. 네, 여기 시내의 M모텔이요. 손님께서 키 안 맡기고 들어가셔서 내려오셔서 차 빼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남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잠시만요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10분이 지나도 소식이 없는 거예요. 기다리던 손님은 계속 재촉했죠. 언제 빼주는 거예요? 약속 시간에 늦겠는데? 그때였어요. 주차장으로 검은색 고급 세단이 급하게 들어오는 게 보였어요. 차에서 내린 남자는 키가 크고 정장 차림의 단단한 체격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는 다급하게 제게 물었어요. 이 차 빼달라고 전화하신 거죠? 네, 맞는데요. 몇 호실 차입니까? 아니, 몇 호인지는 정확히 몰라요. 그래서 전화드린 거죠. 차 가져오셨으면 차 키를 맡기시면 되는데. 남자의 얼굴이 순식간에 붉어졌어요. 그는 핸드폰을 뒤적이더니 제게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죠. 이 여자가 묵는 방 몇 호실이에요? 사진 속 여자는 바로 그 동창 강수진이었어요. 순간 깨달았죠. 이 남자는 수진의 남편이었고 지금 모텔에 있는 남자는 불륜 상대였던 거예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죠. 아니, 근데 누구신데요? 이 여자 남편입니다. 그 순간 모든 상황이 이해되었어요. 이런 상황을 목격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잠시 망설이다가 방 번호를 알려줬어요. 201호입니다. 남자의 얼굴이 더 붉게 변했어요. 그는 주먹을 꽉 쥐고 천천히 숨을 골랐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건물 안으로 뛰어 들어갔어요. 모텔 내부에서 그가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 발소리가 들렸죠. 몇 분만 기다려주세요. 곧 차가 빠질 겁니다. 차 빼달라던 손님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3분도 채 지나지 않아 2층에서 큰 소리가 들려왔어요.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제 정신이야. 그 다음은 여자의 비명소리와 물건 깨지는 소리가 뒤섞였어요. 안 돼요. 오해예요. 하는 강수진의 소리와 이게 오해라고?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건 뭔데? 하는 남자의 분노에 찬 목소리가 들렸죠. 모텔에 있던 다른 손님들도 복도로 나와 소란의 근원을 살피기 시작했어요.
그때 그 남자가 동창의 머리채를 잡고 복도로 끌고 나왔어요. 그녀는 옷이 흐트러지고 화장이 얼굴에 번진 채로 끌려 나왔고 옷은 거의 반쯤 벗겨진 상태였어요. 그 동창의 남편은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녀의 뺨을 세게 때리며 소리쳤어요. 소리가 너무 커서 건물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들었을 거예요. 그녀와 함께 있던 남자는 팬티만 입은 채로 도망가려다가 계단에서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찧고 넘어졌어요. 양말 하나는 벗겨지고 셔츠는 손에 들고 있었죠. 그가 우왕좌왕하며 일어나 뛰어내려가는데 주차장에 모인 사람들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웃고 수군거렸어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휴대폰을 꺼내 이 황당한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했어요. 야, 저거 찍어. 완전 현장에서 걸렸네. 어머, 저 여자 얼굴 좀 봐. 완전 망신이다. 저 남자 팬티 차림으로 도망가네. 진짜 웃기다. 차 빼달라던 손님도 이제는 차 키를 손에 쥔 채 이 광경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영상을 찍던 그가 제게 물었죠. 저기 여자분 아세요? 완전 드라마네요. 이런 거 처음 봐요. 저는 고개만 살짝 흔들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아는 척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남편은 아내의 어깨를 잡고 소리쳤어요. 내가 너한테 부족하게 해준 게 뭐야? 너랑 결혼하고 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그걸 이렇게 갚아? 애들 보기 부끄럽지 않아? 네가 그러고도 엄마야? 동창은 고개를 푹 숙인 채 흐느끼고 있었어요. 얼굴은 눈물과 화장이 뒤섞여 엉망이었고 머리카락은 남편에게 끌려 나오면서 헝클어져 있었죠. 그녀의 비싸 보이던 옷은 찢어져 있었고 손에 들고 있던 명품 가방은 어디론가 사라진 상태였어요. 남편은 계속해서 소리를 질렀고 이제는 모텔 전체 손님들이 나와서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죠. 당장 이혼하자. 너 같은 여자랑은 못 살아. 넌 이제 내 인생에서 사라져. 부끄러운 줄 알면 애들 볼 생각하지 마. 그때 강수진이 주변을 둘러보다가 저와 눈이 마주쳤어요. 처음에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제가 그녀를 바라보자 그녀의 눈이 커졌어요. 서서히 그녀의 표정이 굳어졌죠. 20년 전 자신이 괴롭히던 그 애가 이런 상황을 목격한다는 건 강수진에게 충격이었을 거예요. 김진아? 그녀의 입에서 작은 목소리가 새어나왔어요. 저는 아무 말 없이 그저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에요. 그 순간 그녀의 얼굴이 더 하얗게 변했고 양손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자신이 학창시절 그토록 무시하고 괴롭혔던 가난한 김진아가 자신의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에게는 또 다른 충격이었을 거예요. 남편은 더 큰 분노에 차서 그녀의 손목을 잡아 끌고 나갔어요. 주차장으로 그녀를 끌고 가면서도 계속 소리치는 남편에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남자의 차에 태워져 떠났죠. 떠나기 직전 그녀는 마지막으로 저를 한 번 더 쳐다봤어요. 그 눈빛에는 부끄러움과 절망, 그리고 후회가 가득했어요. 다른 손님들은 숙소로 돌아갔지만 이미 그 장면을 담은 영상은 여러 사람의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었어요. 그날 저녁 유일하게 연락하는 고등학교 친구 현주에게 전화해서 있었던 일을 얘기했어요. 현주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놀랐고 강수진이 동창회에서 얼마나 남편 자랑, 아이들 유학 자랑, 명품 자랑을 늘어놓았는지 알려줬어요. 심지어 지난번 동창회에서 그 가난했던 김진아는 지금 뭐하냐며 저를 언급했다고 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오늘 일이 더 통쾌하게 느껴졌어요. 강수진의 불륜 사건이 터진 후 고등학교 동창들 사이에서는 이 소식이 폭풍처럼 퍼져나갔어요. 고등학교 동창 단체 채팅방에서는 하루 종일 그 이야기로 가득했다고 해요. 불륜 현장에서 찍힌 동영상까지 인터넷에 올라가면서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죠. 놀라운 점은 많은 동창들이 이 소식을 듣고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예상했다는 반응을 보였다는 거예요. 항상 자기 자랑만 늘어놓고 남 얘기에는 귀 기울이지 않던 강수진의 태도에 많은 친구들이 불편함을 느꼈던 모양이에요. 동창회에서 강수진이 다른 남자들을 유독 관심있게 쳐다보는 모습을 여러 친구들이 눈치챘다고 해요. 특히 젊은 웨이터나 다른 친구의 유부남 남편에게도 은근히 관심을 보였던 일화들이 하나둘 공유되기 시작했죠. 심지어 몇몇 친구들 사이에서는 강수진이 대학 시절부터 바람기가 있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당시에도 남자친구가 있으면서 부유한 선배와 몰래 만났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해요. 그때부터 돈 많은 남자를 좋아했던 강수진의 성향이 결혼 후에도 이어진 것 같다는 이야기였죠. 현주 말로는 강수진이 가장 친하게 지냈던 고등학교 친구들마저 이번 일에 실망하고 있었다고 해요. 특히 강수진이 늘 무시하고 깔보던 친구들은 속으로 통쾌하다는 반응이었죠. 항상 남편 돈으로 명품백을 사 들고 다니며 우월감을 드러내던 그녀가 이제 그 모든 것을 잃게 된 상황이 통쾌하다고요. 사실 많은 친구들이 강수진의 허세와 위선에 지쳐 있었던 모양이에요.
자신은 완벽한 삶을 살고 있다며 다른 친구들의 선택을 무시하고 자신의 남편과 아이들 자랑만 늘어놓던 강수진의 이중적인 모습이 이번 일로 완전히 무너졌죠. 남편 사업 자랑, 집과 차 자랑, 자녀 유학 자랑으로 다른 친구들을 비교하고 은근히 깎아내리던 그녀의 태도가 이제는 허상이었음이 드러난 셈이었어요. 동창들 사이에서는 강수진의 SNS도 화제였어요. 남편과의 행복한 모습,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해외여행 사진을 끊임없이 올렸는데 이 모든 게 가식이었다는 사실에 모두가 허탈해했어요. 완벽한 결혼 생활이라는 이미지를 SNS에 구축해놓고 뒤로는 불륜을 저질렀던 이중성이 충격적이었던 것이죠. 그 후 강수진의 인생은 급격히 무너져 내렸어요. 현주를 통해 들은 소식에 따르면 그날 모텔에서 찍힌 영상은 SNS에 퍼져 수천 명이 봤고 강수진의 보수적인 친정 부모님까지 알게 되어 관계가 끊어졌대요. 그녀의 남편은 곧바로 이혼 소송을 걸었고 불륜이 명백했기에 위자료도 엄청나게 물게 됐죠. 그토록 자랑하던 집과 차는 모두 남편 명의였고 세 자녀의 양육권도 모두 남편에게 넘어갔어요. 특히 충격적인 건 그녀의 불륜 상대가 남편의 사업 파트너의 남편이었다는 거예요. 이중으로 망신을 당한 그녀는 결국 서울을 떠났다고 해요. 모든 재산을 잃고 위자료까지 물게 된 강수진은 파산 지경에 이르렀고 해외 유학 중이던 아들은 학교를 중퇴하고 귀국했는데 엄마 때문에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했다며 엄마를 원망했다고 해요. 결국 강수진은 연락을 끊고 도망가듯 사라졌다고 합니다. 강수진은 그날 이후로 다시는 볼 수 없었어요. 하지만 가끔 그날을 떠올리면 아직도 마음 한켠이 짜릿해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일부러 그녀를 망하게 한 건 아니지만 그녀의 행동이 결국 그녀 자신을 파멸로 이끌었죠. 저는 남편과 아이들 교육도 잘 시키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살고 있답니다. 가끔 과거를 돌아보면 그때 그 가난했던 김진아가 이렇게 성공할 줄은 아무도 몰랐겠죠? 넌 평생 그렇게 가난하게 살 거야. 라는 강수진의 말이 제 귀에 맴돌 때면 지금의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녀는 이미 제 모습을 봤고 그 결과가 어땠는지도 알게 되었으니까요. 누군가를 함부로 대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 그녀는 인생의 쓴맛을 통해 배웠을 거예요. 세상은 참 공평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20년이 지나 우리의 입장이 완전히 뒤바뀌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